오늘은 죽움의 섬 탈출맵을 해볼 겁니다.
오키도키.
그래. 들어와.
예. 으아, 아이쿠.
Hi. 뭐 있었어?
아무것도 안 들어있네. 진심 아무것도 안 들어있음.
자자 일단. 빨리 지나가. 아, 하지 마라. 자자 일단. 이 새끼야. 이야.
나 침대 얻었어.
<laughs> 야, 니 뭐야?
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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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
야, 너 안 돼, 맞고도 죽어라. 응? <laughs>
응? 나 뼈가루 있는 채로 된. 나 뼈가루 있는 채로 된. 나랑 게임.
야, 하지 마라. 야, 니도 한 번 죽였으니까 일단 자자. 야, 자자고! 자자. 콜콜콜. 꿀렁? 아. <laughs> 자면은 왠지 프레디가 나올 것 같아. 야, 하지 말라고, 지심! 방송 너무 시간 끌지 마. <laughs>
알았어.
내가 읽을게.
정말처럼 뛰시다.
멀티 다 읽어.
정말처럼 뛰시다.
야, 네가 경찰의 주인공. 화장실이 나가자. 화장실을 간 후 읽으시오. 모든 죄수는 나와라. 뭐지? 일단 나가자.
나 먼저 가겠소.
모두 헬기에 타라.
예! 왕, 재밌다.
주인공의 모든 사람을. 네. 너희들 뉴욕에 가. <clears throat> 그럼 잘 가라. 여기는 이제 공사할 곳이다. 주인공의 사람들.
왕, 보트도 있네요.
네. <clears throat> 찡찡이. 매일 아침마다 찡찡찡 거려서 체포. 재수. 징징이 매일 밤 징징거려서 체포. 찡찡이가 어디 있습니까? 잘 가? <clears throat> 자당. 자, 당장 타고 와. 주인공의 재수들. 자, 타자.
빨리 가.
아, 재밌겠다. 재밌겠다.
같이 가자. 걸어가는 1인.
<laughs> 바이.
오!
<laughs>
야, 어디가!
보트.
근데 타면 죽어. 그냥 내려가야 돼.
난 그냥 내려가겠어.
<laughs> 야, 대박. 진심 돋되네.
그냥 이렇게 가야 돼. 그냥 이렇게 가야 돼.
꿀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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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꿀렁.
나 사람이. Hi 주민.
징징이야, 재수. 재수 징징이.
떼찌.
재수를 죽인 죄야, 넌. 아! <laughs> 약해지 마.